안녕하세요. 박프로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화요일 삼성전자 분석 한번 해볼게요. 삼성전자는 쉽죠? 분석하기가. 삼성전자는 보시면 월봉상으로 아무리 힘들어도 백이십일 선 터치하고 지지받고 올라갑니다. 육십일 선, 힘이 좋을 때는 육십일 선 녹색선 타고 올라가고요. 힘이 좀 약하고 조정받을 때는 백이십일 선을 꼭 지지해주고 올라갑니다. 보십시오. 그렇죠? 그렇다는 얘기는 삼성전자는 그냥 간단하게 대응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위에서 사지 말라. 육십일 선 근처만 오면 일단 사, 일단 사고 싶으면 좀 사십시오. 육십일 선. 그리고 그 밑에 떨어지면 좀 더 사보고, 그 다음에 백이십일 선까지 오면 조금 더 많이 사보십시오. 그러다 백이십일 선, 백이십일 선이 떨어진다, 이탈한다 그러면 그때 다 팔아버리는 겁니다. 간단하시죠? 삼성전자는 대응만 하면 돼요. 지지선만. 지금은 좀 약하니까 육십일 선 뚫고 오만, 오만 전자까지 내려왔어요. 오만 전자. 그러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죠. 조정받고 조정받고 하면서 그냥 육십일 선, 백이십일 선 여기 근처 오면 관망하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. 빨리 사고 싶으신 분들은 육십일 선 근처 오시면 사면 되는 거고, 어? 조금 더 기다리겠다 그러면 백이십일 선에서 사시면 되는 겁니다. 주식은 너무 복잡하게 하면 안 돼요. 삼성전자 잘하고 있잖아요. 그렇죠? 우리나라 일 등 회사 아닙니까? 이 회사가 무너지면 우리나라도 무너지는 거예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 그냥 육십일 선에서 백이십일 선 사이 거기서 천천히 매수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백이십일 선 검정색을 이탈할 시 그때만 매도하고 나오면 돼요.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. 힘이 좀 약할 때는 육십일 선까지 오고, 정말 힘들 때 그러면 백이십일 선까지 오는데 아직까지는 백이십일 선 사만 육천 원대까지 아직 안 오잖아요. 그만큼 버틸 힘이 있다, 그겁니다. 최악의 상황은 아직 안 온 거예요. 최악의 상황은 오지 않았다. 여기 위에서 어 뭐 이십일 선 노랑 주황 색깔 뭐 뚫고 올라가는 이런 거는 이런 건 볼 필요가 없습니다. 어차피 밑에서만 사면, 밑에서 사서 육십일 선 밑에 육십일 선 백이십, 이십일 선 그 사이에서만 사고 그냥 버티면 되는 겁니다. 이런 주식은.
그리고 나중에 백이십일 선 근처까지 왔다 그러면 긴장을 하셔야죠. 백이십일 선 근처까지 왔다 그러면 긴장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다 팔고, 우리나라 주식은 다 팔고 인버스를 사셔야 되는, 사셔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. 인버스, 코덱스 인버스 있지 않습니까? 만약에 삼성전자가 백이십일 선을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인버스에 몰빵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백이십일 선을 뚫고 내려간 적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그 충격이 어마무시할 겁니다. 위에서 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거 신경 쓰지 마시, 마시고요. 급하신 분들은 육십일 선 근처, 느긋하신 분들은 백이십일 선까지 오면 좀 많이 매수해 보겠다. 너무 많은 정보, 너무 많은 그런 뉴스 많이 보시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. 주식은 안 망하는 주식, 그리고 간단하게 매매하고 하시는 게 제일 무난하고요. 삼성전자 뭐 이익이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. 삼성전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실전 계좌 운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뭐 플러스, 플러스 났다가 좀 많이 좀 올랐다가 삼만 원대까지 수익이 났다가 또 떨어졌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하고 있네요. 그만큼 장이 한쪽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고 있네요. 조금 보수적으로 매수하셔라. 감사합니다.